이제부터는 체형 진단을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서 질문을 드리고 보기를 몇 가지 드려요. 그러면 어, 내가 뭐가 더 맞는지, 몇 번이 더 나에게 가장 맞는지 번호를 일단 많이 체크를 해두시고요. 여러분들 살이 찌면 어디부터 찌세요? 배, 허리, 상체가 찐다. 허벅지, 엉덩이, 하체가 찐다. 살이 거의 잘 찌지 않거나 전체적으로 찐다. 우리의 허리 높이를 볼게요. 허리 높이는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골반 뼈에서부터 여기 배꼽 있죠. 이쪽. 어, 네, 이쪽 부분을 보시면 돼요. 우리가 러브 핸들이라고 부르는, 부르는 이 아랫배가 튀어나온 부분을 보면 허리를 볼 수 있어요. 특히 허리의 높이를 어디서 끝을 잡냐면 배꼽에서 끝을 잡아요. 네, 그래서 어, 이쯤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엉덩이 위에 골반에서 배꼽까지, 어, 그러면 배꼽 위가, 배꼽이 여기 있죠. 그러면은 이제 어, 나는 허리가 긴 편인가? 누군가에게 봐달라고 해도 되고, 어, 네, 일단 자가진단을 한번 해볼게요. 허리 위치가 높은 편이다. 네. 허리가 길고 하체가 중심이 된다. 허리 높이가 전체에서 중간 정도로 뼈 골격의 중심이 된다. 자, 쇄골뼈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 수가 없으면, <laughs> 네, 볼 수가 없으면 살짝 <laughs> 힘을 주고, 네, 하셔도 됩니다. 자, 쇄골이 거의 보이지 않거나 조금 보인다. 네, 쇄골이 얇게 보이거나 보인다. 네. 쇄골뼈가 툭 튀어나와 있거나 어, 쇄골뼈 아래에 가슴뼈가 도드라져 있다. 자, 손등을 한번 볼게요. 자, 손가락이 일자로 뻗고 손등 피부에서 탄력감이 느껴진다. B에 비해서 A는요, 손에 살이 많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마디가, 우리 손, 손가락 마디가 있다라고 하죠. 손가락 마디가 거의 없는 사람이에요. 네. 우리가 반지를 맞추면 보통 손가락 마디의 기준을 잡아 반지를 맞추거든요. 근데 A 같은 경우는 손가락 마디의 기준을 잡는 게 아니라 손가락 살의 기준을 잡아서 살이 빠지면 반지 호수가 갑자기 늘어나는 사람들이에요. B는 반대예요. 손가락의 마디가 발달이 잘 되어 있어서 어, 손가락 마디만 통과하면 반지는 헐렁헐렁해요. 네, 이게 다른 거예요. C는 일단 어, 뼈, 어, 피부에, 피부와 뼈가 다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살 자체가 많이 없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짝 하면 뼈가 그야말로 잘 보이는 분들이 있죠. 네. 몇 번 정도 되실까요? 자, 자, 엉덩이의 모양과 위치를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앉아서 만지면 잘 안 느껴져요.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엉덩이가 up되어 있고 힙에서 허벅지 옆 라인이 일자로 뻗어 있다. 자, B로 갑니다. 허리에서 엉덩이가 내려가 있고 엉덩이가 처져 있는 편이고 힙에서 허벅지 라인의 굴곡이 있다. 엉덩이가 납작하고 뼈가 두드러진다. 네, 엉덩이 뼈, 엉치뼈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의자에 앉으면 엉덩이 뼈가 너무 아파서 딱딱한데 못 앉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바닥 같은 데 앉으면 어, 잠깐만 뭐 받칠 거 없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제 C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 A가 가장 많다면 스트레이트 유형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활동지에도 보면 스트레이트 유형은 기본적으로 네, 어, 상체가 어, 상하체 중심이라고 따지고 본다면 전체적으로 살집이 있고 서양의 몸매가 대부분이고요. 서양의 몸매에서 잘 찾을 수 있는 형태가 스트레이트형 형태예요. 동양에서 가장 잘 볼 수 있는 형태는 웨이브 형태예요. 그리고 어, 티셔츠 같은 거 입거나 아니면 오프숄더 같은 거 입으면 어깨에 뼈 자체가 드러나 보이는 분들 아세요? 그런 형태는 내추럴 형태예요. 그래서 이런 내추럴 형태의 사람들은 가만히 서 있으면 이 목의 뼈도 도드라져 보여요. 네. 네. 그만큼 이제 골격 자체가 살이 찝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이런 형태는 모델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짧은 바지나 치마를 입었을 때 내추럴 형태는 무릎의 뼈가 앞으로 톡 튀어나와 있어 보여요. 자, 어, 스트레이트 형태는 상체에 비교적 살이 많이 집중돼요. 그래서 살이 만약 찌면 허리나 둔부, 그러니까 둔부 위쪽에 살이 많이 찌는 러브 핸들 쪽에 살이 가장 많이 쪄요. 그래서 자칫하면 부해 보일 수 있고 살을 잘 빼면 아주 아름다워 보이고 섹시해 보일 수 있는 형태가 스트레이트 형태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주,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어, 근육지방, 근육지방이 그래서 건강한 돼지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스트레이트의 유형은 근육도 잘 붙고 지방도 잘 붙는 스타일이라서 살찌기가 제일 쉽고 살 빼기가 가장 어려운 재질이에요. 네, 그래서 이것은 키랑은 상관없어요. 체형 자체는 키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서 예, 체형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가 가장 많다면, B가 가장 많았다면 웨이브의 형태예요. 이 웨이브는 어디에 살이 찌냐면 엉덩이 밑에 여기 허벅지 쪽에 살이 가장 많이 빠르게 찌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상체는 말랐어요. 그래서 앉아있는 것만 보면은 야, 너 되게 말랐다라고 많이 해요. 근데 일어나면 약간 빙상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어, 하부 쪽에 가장 살이 좀 자주 찌는 체형이고요. 실제 동양 한국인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체형이에요. 어, 웨이브의 형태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디만 살이 찌냐면 배만 쪄요. 네, 그래서 약간 두꺼비처럼 될 수 있어요. 배만. 네, 팔다리는 날씬한데 배만 불러오는 우리 한국의 아저씨들 있죠. 네, 웨이브 유형 될 수 있어요. 자, C 같은 경우는 조금 무례한 말이긴 하지만 널빤지 같다. <laughs> 널빤지 같은 체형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직사각형을 탁 얹어 놓았을 때 아무런 어, 이제 괴리감 없이 잘 어, 이제 달라붙는다. <laughs> 직사각형이 잘 달라붙는다. 어, 그야말로 아주 슬림한데 옆으로는 잘 벌어져 있는 체형이에요. 그래서 아주 말랐는데도 어깨가 넓은 사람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모델 체형에서 가장 많이 나와요. 음, 가슴이 발달하지도 않았고 골반이 발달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골반의 뼈 자체가 두드러져 있다 보니까 비교적 골반이 넓어 보여요.
네, 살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면은 어, 이래요. 근데 누가 제일 다리가 길어요? 얘가 길어요. 모델이니까요. 그렇죠? 근데 얘도 똑같이 다리가 길지만 다리가 안 길어 보여요. 뭐 때문에? 등발 때문에 <laughs> 그래요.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이 어깨 넓이와 이제 상체가 이제 조금 더 있다 보니까 비교적 다리가 약해 보이는 거예요. 상체가 더 부각되니까. 어, 그리고 웨이브 형태는 허리가 긴 편이에요. 어, 동양인에서 가장 많이 나오죠. 허리 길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그래서 요 정도의 체형으로 볼 수가 있고, 이제 내추럴 같은 경우는 날개뼈가 툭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가만히 서 있어도 등이 약간 굽어 보여요. 네, 날개뼈가 튀어나와 있어서 그래요. 어, 웨이브의 형태 같은 경우는 네, 어떻게 되어 있냐면 히, 어, 어, 힙 자체가 좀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힙과 엉덩이 쪽에 굴곡이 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엉덩이가 처져 있다 보니까 엉덩이가 여기 걸쳐 있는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웨이브의 형태의 분들이 가장 근육을 만들기 어려운 부위가 엉덩이, 힙, 애플힙 만드는 게 가장 어렵고, 음, 그리고 가장 탄력 있는 몸매이지만 가장 살이 찌기 쉬운 체형도 스트레이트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